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9년 7월에 출고한 2020년형 기아 K7 프리미어 2.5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7,000km를 탔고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신차 가격 3,930만원 가량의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성능 검사를 한번 보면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번호 한번 보시고 오토미션의 가솔린 엔진, 거기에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37,000km 주행을 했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고 전혀 깨끗하죠. 체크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엔진 미션 양호하고 미세누유나 불량 찍힌 부분 전혀 없고 이 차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걱정 없이 중고차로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사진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한 사진이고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보이고 있고 휠 타이어 상태도 깨끗해 보입니다. 엔진룸도 깨끗해 보이고, 자, 베이지 시트가 이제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이제 좌회전이나 우회전 깜빡이를 들면 이렇게 계기판에서도 볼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보시면 운전석과 조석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에 조수석 파워 시트 보이고 있고 운전석도 파워 시트 보이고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후석에서 바라본 모습의 차량도 깨끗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코일 매트까지 깔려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의 차량 이탈 보조 장치까지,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 풀 오토 에어컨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후석 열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파워 트렁크까지 진짜 옵션 뭐 하나 빠진 게 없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이제 파워 트렁크 보이시죠? 이렇게 진짜 옵션 하나 빠진 게 없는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 무려 3,930만 원이었고 2019년 7월에 출고했고 2020년형으로 나온 K7 프리미어 딜러 전산 3,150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 금액에서도 계약을 진행하실 때 할인이 더 가능하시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